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얘들아, 이건 뭐예요? 뿜뿜뿜뿜 베이스. 라이즈 이런 브릿지라서 미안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선 덕질메이트 쑤메이입니다. Give me that beat! Got me flying in my dreams right now. 토냥덕 비웃냐 지금? 네, 드디어 우리 라이즈가 첫 번째 미니 앨범 RIIZING을 공개했죠. 네, 지난 Impossible 싱글곡과 함께 다른 트랙들이 먼저 선 공개되었었는데요. 바로 오늘 타이틀곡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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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s Boom Boom Bass가 뮤직비디오도 같이 공개되었다고 해서 지금 바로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오늘의 special guest 토냥덕씨, 굉장히 누가 봐도 브리즈 look으로 오늘 리액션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킹 받으시죠? 또 이 라이즈 굿즈를 full 착장하고 한번 리액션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어디 뭐 우주 행성 이런 데 아니야? 아니 또 시작부터 베이스 뭐야? 지구로 가는 거야? Find the 아! 갈게! 미친 거 아니야? 어머 방금 게러기타 뭘 어떻게 생각해? 뭐야? 어머! 오빠! Oh my God! 야야야야야 후러기! 어머! 아 뭐야 이게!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야 얘들아 안돼! 로우. 오 맵다. 약간 악기로 악당을 물리치는 내용인가? 이야 랩! 오빠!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얘네 봐! 어머 얘네 봐! 미친 거 아니야? 야 쇼! 수달! Groovy한 수달? 개큰 메이스. 어떡하냐 얘네? 아 오빠! 아 오빠 미친놈! 아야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야, 송은석 너네가 작정하고 돌아. 작정했냐? 와, 씨. 댄브를. 와, 얘네 스텝 장난 아닌데? 오, 약간 좀 어떤 살짝 이전보다는 좀 더 뭔가 스토리가 좀 세계관 같은 게 담긴. 어머, 귀여워. 바로 이게 뭐야! 오빠! 어머, 와, 단체 오빠잖아! 야, 송은석. 야, 박원빈! 어? 해. 어머머머! 몰라, 떠올라! 와, 떠올라 할 때 같이 떠오르는 거 봐. 로워. 좋아, 이거야! 베이스. 어머어머, 마지막으로 이렇게. 쿵! Boom Boom Bass! RIIZE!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너네 다 뭐야, 너네 <laughs> 잠깐만. 아니, 지금 제가 너무 정신없이 순식간에 지나가가지고 지금 코멘트고 나발이고 얹을 게 없었어. 그냥 개큰 브리즈가 돼! 개큰 라브드가 돼! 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지금 뭐 다른 거 말이 필요 없어. 일단은 지금 딱 처음 들었을 때 이 베이스 라인은 그냥 제목에서부터 끝이 났잖아요? 베이스 라인 이거 미쳐가지고 그냥 할 말이 없어. 내가 지금 그냥 더 이상 내가 말할 건 없고요. 그냥 까놓고 얘기할게요. 사심 채우려고 다시 한번 볼게요. 우선 이 초반에 이렇게 제가 이거 약간 우주 같다 했었잖아요. 이 스토리가 우주에서 좀 이 베이스 뭐라 해야지, 외계인? 그런 뭔가 악기 관련 외계인이 이제 지구를 침공하고 거기에서 이제 벌어지는 뭔가 난투극 그런 내용을 좀 담은 뮤비가 아닌가 싶거든요. 냅다 우리 원빈이가 이렇게 또 말아주고 있잖아. 야, 어? 너무 좋아. 야, oh my god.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뭐야, 너? 너 이거 뭐해? 너 이거 뭐해? 너 이거 뭐해? 아니, 이 파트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야, 박원빈, 너 진짜 너 어디까지 할 거야? 야, 원빈아, 원빈아! 박원빈! 원빈아! 너 진짜 세계를 씹어 먹으려고 작정했니? 축하해. 아니, 도입부 박원빈이 진짜 미쳤거든? 그러고 소희 파트로 넘어가는 게 너무 미친 것 같아. 아니, 지가 줘놓고 왜 뺏어? 아니, 오빠의 등장! 아니, 지금 성찬이 너무 진짜 빡치는 점. 이렇게 멋있게 입어놓고 오빠처럼 갑자기 또 여기 웬 레드 자켓으로 냅다! 야, 쇼타로. 야, 이찬영. 뭔데? 야, 송은석! 아니, 이 부분 송은석 뭐야? 은석아! <laughs> 은석아.
아니 이 부분 진짜 안무가 미친 것 같아. 너네 뭐해? 야, 근데 베이스 라인 진짜 미치겠어. 어떡해. 와, 황홀해. 여러분, 제가 음알못이긴 한데 제가 진짜 음악 들을 때 이 베이스 라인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얘네는 진짜 이거 미친 거야? <laughs> 얼굴도 미쳤어! 그냥 베이스 하나로 다 씹어 먹겠다는 거잖아 지금 너네가. 근데 크롭티까지 입어? 이건 반칙이지! 그리고 이 파트가 아마 그건가 봐. 라이즈가 이전에 이제 다른 예능 콘텐츠를 찍는데 이제 학교에서 먼저 선 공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무대를 관람하셨던 분들의 증언으로는 막 다리 이렇게 하는 안무가 있다. 야, 내가 하면 안 되겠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무튼 뭐 이런 안무가 있다 해가지고 브리즈들이 굉장히 충격을 받았었던 이제 그런 날이 있었는데 드디어 안무가 공개되었네요. 야, 근데 이거를 댄브도 아니고 이거를 코러스에서 이런 안무로 나와? 너네 작정했구나 진짜로! 쇼타로 씨가 이 부분을 언급했더라고요. 이 포인트 안무가 이 심장을 두드리면서 앞으로 다가가는 이 파트가 베이스 기타 연주 들으면은 되게 심장을 쿵쿵 울리잖아요. 그 느낌을 이 포인트 안무로 승화시켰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여러 가지 의미로 강렬한 그런 포인트 안무네요. 낙원상가가 이렇게 힙할 줄이야. 어머야, 원빈아. 어? 그리고 바로 얼굴 공격? 진짜 자비 없다. 제가 이 2절에서 특히 되게 라이즈스럽다라고 느꼈던 게 일단은 2절 들어가면서 이 성찬이랑 쇼타로 랩 파트가 이 랩을 하면서 되게 이렇게 케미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힙한 무드를 충분히 챙기고 바로 또 다음에 이어지는 게 앤톤이랑 원빈이의 이 페어 안무, 페어 퍼포먼스와 이 찬영이 특유의 그 팝스러우면서도 살짝 그루비한 보컬 음색까지 더해줘서 아 진짜 이렇게 페어를 그냥 줘버린다고? 이게 라이즈다. 그리고 여기서 쇼타로가 냅다 이렇게 말아준다? 그냥 끝장을 보겠다는 거야 지금. 너무 신나지 않아? 난 베이스를 모르지만 그냥 냅다 치고 싶어. 너무 좋아! 와, 그냥 이 노래만 들어봐. 야, 여기만 들어봐. 와, 진짜 이거를 국내 음방에서 이걸 들을 수가 있다고? 야, 송은석 이 부분 넌 진짜 좀 심했어. 은석아. 은석아! 아! 야, 솔직히 이건 반칙이다. 아니, 은석씨 너무 이 부분 얼굴로 때우려는 거 아니에요? 얼굴이 열일하긴 하는데.
아, 이 부분은 진짜 근데 불가항력적으로 잘생겼다. 여기서 또 이제 원빈이가 냅다 이 열지 말라고 한 이 케이스를 열어버리죠? 그러면서 이제 빨려 들어가는 그런 연출이 보여졌는데, 아니 우주로 날아가 버렸어. 그러고 댄브가 나오는데 와, 미쳤다. 우주에서 이 베이스를 잡기 위해서 날아가는 원빈이와 작두를 타고 계신 쇼타로, 이렇게 바로 또 이 신나는 붕방붕방 무드. 그래놓고 냅다 이런 걸 줘. 야, 아니 오, 잠깐만. 아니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성찬아, 이건 뭐예요? 얘들아, 이건 뭐예요? 아, 이 부분 그러고 진짜 신나요. 진짜 다 같이 즐기는 느낌이 너무 잘 들어가지고. 야! 하, 이 마지막에 날리는 것까지 찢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조금 정신줄을 잡고 나무위키를 통해서 우리 이번 Boom Boom Bass와 RIIZING 앨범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IIZING 앨범 먼저 한번 볼게요. 지난 Impossible 리액션 때 이제 다뤘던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또 타이틀곡이 나와줬으니 간단하게 빨리 알아보고 넘어갈게요. 특히 이번 앨범이 라이즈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인 만큼 굉장히 또 큰 특별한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제목도 Rising이에요. Rise에다가 현재 진행형인 ing를 붙여서 Rising으로 앨범명을 정했고, 이 Rise가 지금까지 이뤄온 것을 넘어 다음 목표를 향해 이 hustle하게 도전하겠다는 포부를 이 Rise만의 표현법으로 정의한 그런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타이틀곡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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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s, 펑키한 디스코 비트와 groovy한 베이스 라인이 돋보이는 팝 댄스곡으로 베이스 기타 연주를 통해 서로에 대한 설렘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청춘의 모습을 그렸으며 음의 이 높낮이로 점차 깊어지는 친밀감을 나타낸 곡의 전개가 돋보이는 그런 곡이라고 합니다. 방금 읽었던 설명처럼 좀 재밌는 부분이 음의 높낮이로 이 점차 깊어져가는 친밀감을 나타냈다고 했잖아요. 지금부터 lower lower 이러면서 가사가 나오기도 하고, 박자에 맞춰 up down, 줄을 감싸 밀고 당겨, 이런 뭔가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야기를 이 악기에 빗대서 표현한 그런 것들이 좀 재밌게 느껴졌어요. 아니 원빈이는 저는 진짜 너무 신기한 게요. 제가 또 여러분 또 아우 할머니 박원빈 얘기 좀 그만하세요! 이럴 거 알지만 그래도 한번 얘기해보자면 원빈이의 이 도입부 그냥 미쳤고요. 확실히 원빈이는 진짜 너무 신기한 게 매번 노래가 나올 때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줘. 특히 보컬 좀 죄송한 말씀인데 솔직히 원빈 씨의 얼굴을 보면은 막 그렇게 보컬적으로 두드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은 크게 안 느껴진단 말이었죠. 근데 매번 노래가 나올 때마다 와, 이거 음색 누구야? 이 파트 누구야? 하고 보면 원빈이다? 아, 저는 진짜 원빈 씨가 매번 너무 대단하고 신기해요. 다른 멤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뭐랄까 원빈 씨는 조금 더 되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 네, 이렇게 나무위키를 통해서 한번 우리 RIIZING 앨범과 타이틀곡 Boom Boom Bass까지 간단하게 알아보고 왔는데요. 제가 느낀 이번 뮤비의 감상평은요. 아, 진짜 여러분이 제가 매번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이제 귀등으로도 안 들으실 거 알거든요. 그렇지만 난 꿋꿋하게 말한다. 진짜 이번에 라이즈가 찢었다. 그러니까 원빈 씨가 처음에 이 노래 작업할 때 처음 듣자마자 이거 된다 라고 느꼈을 정도로 엄청난 그런 곡이라고 하잖아요. 이번에 또 라이즈의 소희씨가 다 같이 음악을 즐기는 라이즈의 모습, 관계성, 케미 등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로 이게 유독 잘 드러났어. 이전의 뮤비들은 좀 아예 스토리텔링 위주로 가는 좀 그런 dramatize의 형식의 뮤직비디오였다거나 아니면은 아예 9days나 One Kiss 같이 멤버들의 정말 자연스러운 그런 일상적인 모습만을 보여주는 게 위주였던 그런 뮤비들이 있었다면은 이번 뮤비는 확실히 좀 느낌이 달라요. 이 세계관 같은 이런 이야기도 담겨 있으면서 동시에 이 멤버들의 각각의 매력을 또 굉장히 잘 보여주고 페어 파트를 통해서 멤버들의 케미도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뮤직비디오였던 것 같아요. 진짜 솔직히 지금까지의 라이즈의 뮤비들 중에서 이번 Boom Boom Bass 뮤비가 진짜 누구 하나 고를 수가 없을 정도로 모든 멤버의 각양각색의 매력이 정말 잘 드러난 그런 뮤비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항상 이제 원빈 씨가 아무래도 저의 마음에 언락 해버리신 분이기 때문에 원빈 씨 위주로 말을 좀 했었던 경향이 있는데 이번 뮤비는 진짜 6 멤버가 모두 너무너무 잘 보이고 너무너무 그냥 그냥 너무해요. 네, 진짜 이번 뮤비가 역대급으로 이 6 멤버의 매력을 정말 되게 잘 드러나는 그런 뮤비였던 것 같습니다. 노래는 진짜 말할 것도 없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이 베이스 라인에 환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K-POP 노래 중에서 진짜 베이스 라인 죽이는 음악들이 몇 곡 있는데 그 대열에 이제 이번 라이즈의 Boom Boom Bass가 들어갈 생각을 하니까 아! 빰빰빰빰 베이스 너무 좋아. 베이스 쳐돌이에 이 심장을 저격해버린 라이즈의 신곡 Boom Boom Bass 뮤직비디오 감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번 라이즈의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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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s를 어떻게 감상하셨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또 제가 또 수원의 딸로서 홍보를 좀 해보자면은 이번에 스타필드 수원에서 라이즈 팝업 행사가 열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곧 가볼 예정인데 우리 많은 브리즈들 또는 이제 라이즈에 관심을 가지게 된 다른 많은 분들도 또 수원 스타필드 방문하셔서 라이즈의 감성을 좀 느껴보시고 이 라이즈의 다른 수록곡들도 함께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아무튼 이제 여기서 진짜 이번 리액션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빰빠밤빰빰 베이스 빰빠밤빰빰 베이스.
We got that boom boom on my bass. 좀 더 lower, lower, lower.